쉽고 빠른 교육 소식, 교육정 책가방. 오늘의 아이템은 오엠알 카드? 달라지는 이천이십팔 학년도 수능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이천이십팔 학년도부터 국어, 수학, 탐구 영역의 선택 과목이 폐지되는 통합융합형 수능이 시행되는데요. 시험 시행 순서는 현행과 동일하게 오 교시까지 진행됩니다. 국어, 수학, 영어, 한국사 영역은 문항수와 시험 시간을 현행과 동일하게 유지합니다. 탐구 영역 중 사회과학 탐구는 선택 과목을 폐지, 출제 과목이 통합사회 통합과학으로 변경되며 과목당 이십오 문항 사십 분간 응시하게 됩니다. 직업탐구도 선택 과목 없이 성공적인 직업생활만 출제됩니다. 제이 외국어와 한문은 과목당 이십 문항 삼십 분간 응시하게 됩니다. 오늘의 책가방 언박싱 끝!